천국의 문, 부아산에서 열리다. 대이작도 아래로 펼쳐지는 대이작 8경 그리고 섬의 기억. 한국아트뉴스, 어랑. 인천항에서 하루 두 차례 운항하는 여객선을 타고 서해를 가로지르면 약 1시간 30분 만에 섬 하나가 시야에 들어온다. 바다 위에 떠있는 듯 다가오는 그 섬이 바로 대이작도다. 짧은 항해 끝에 닿는 이 섬은 도착과 동시에 일상의 속도를 내려놓게 만든다. 항구에 내리는 순간부터 대이작도는 여행자에게 묻는다. 이 섬을 스쳐갈 것인가, 아니면 걸어볼 것인가를. 대이작도 여행은 대이작항에서 시작된다. 항구를 벗어나 바다를 끼고 이어지는 테크길을 따라 걷다 보면 섬의 전설이 깃든 오형제바위를 만난다. 고기잡이를 나간 부모를 기다리다 다섯 형제가 그 자리에서 바위가 되었다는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이 섬 사람들의 신앙과 삶 속에 남아있다. 테크길이 끝나면 길은 숲으로 들어선다. 임도길은 정상부까지 이어지며 천국의 길이라 불린다. 능선길을 따라 한 걸음씩 오를수록 바다는 점점 발 아래로 내려가고 시야는 넓어진다. 송이산 삼거리를 지나 구름다리를 건너고 옛 해상방어의 흔적을 간직한 부아산 봉수대를 지나면 마침내 부아산 정상 인근 전망대에 이른다. 부아산은 해발 162.8m로 높지 않지만 대이작도 전체를 한눈에 품는 조망을 자랑한다. 정상석 대신 바위에 새겨진 부아산 정상 표식이 이 산의 소박함을 말해준다. 부아산은 예부터 왕도 터였다는 전설이 전해지며 백제 건국 설화에서 비류가 이 산에 올랐다는 이야기도 남아있다.
대이작도 최고봉 부아산 정상입니다. 미리네, 저기가 뭐야?
저게 우리나라에서 최고 긴 풀등입니다.
풀등. 아, 그래서 아까부터 진짜 이쁘다, 이쁘다.
산 정상 해발 1628m나 된대요.
알았어.
아, 뒤쪽으로는 풀등이 쫙 펼쳐져 있고.
정상부 공간이 좁아 오래 머물기보다는 약 50m 떨어진 전망대에서 조망을 즐기는 것이 이 산을 제대로 만나는 방법이다.
부아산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풍경 속에는 대이작도 8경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진다. 제1경 풀등은 하루 두 번 간조 때만 모습을 드러내는 바다 위의 모래섬으로 대이작도를 상징하는 신비로운 풍경이다. 제2경 하트해변은 사랑을 닮은 해안선으로 사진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제3경 부아산 구름다리는 능선을 잇는 하늘길로 서해의 섬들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진다. 제4경 작은풀안해변은 숲과 백사가 어우러진 고요한 쉼터다. 제5경 큰풀안해변은 체험과 풍경이 공존하는 대이작도의 대표 해수욕장이다. 제6경 띠넘어 해변은 노을이 가장 아름다운 길로 손꼽힌다. 제7경 송이산은 섬의 최고봉으로 정상에 서면 풀등과 소이작도를 함께 조망할 수 있다. 제8경 둘얼래는 약 25억 년 전 형성된 한반도 최고령 암석으로 대이작도가 품은 시간의 깊이를 보여준다. 대이작도 8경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다. 바다와 산, 전설과 역사, 그리고 사람이 함께 만들어온 섬의 얼굴이다. 부아산에서 내려다보는 대이작도는 보는 섬이 아니라 읽는 섬이다. 8경을 넘어 기억으로 남는 두 곳. 제9경 계남분교터, 영화 섬마을 선생님 촬영지로 섬의 교육과 삶의 기억을 간직한 공간이다. 제10경 오형제바위. 대이작도의 신앙과 공동체 문화를 상징한다. 인천항에서 시작된 1시간 30분의 항해는 그렇게 부아산 아래에서 천국의 문으로 이어진다. 사진과 글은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 인천168 보물섬 여행본부 어랑 김주호가 작성했다.